자, 여러분들 12,700 다이아. 오, 로테리아를 쓰고 계신 분입니다. 참고로 이 로테리아, 이 코델리아는 천짓의 어머니입니다. 얘 능력이 최초 천짓을 스킬로 탑재했고 이 이후로 보조업이 출시가 됐어요. 천짓의 어머니입니다. 자, 아무튼 이 캐릭은 언제쯤 나왔죠? 2015년도에 출시됐고 몇 월인지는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확실한 건 2015년도에 출시됐습니다. 이 캐릭. 안녕하세요, 랩대님. 이번에 무과금 유저로서 신행템을 못 먹으면 힘들다는 것을 아주 잘 알기에 꼭 뽑고 싶어서 이렇게 스케줄을 맡깁니다. 부디 저 포함 스케줄 맡기는 계정 주인분들 그리고 랩대님도 모두 다 성공해서 대박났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이렇게 얘기해 주셨네요. 무과금 유저분이시구나. 자, 무과금 유저분의 저는 항상 응원을 합니다. 이 모마 아주 거지 같은 짜증나는 게임, 얼마나 많은 인내와 참을성을 갖고 게임을 하시는 거 아닙니까? 뭐야? 두 개는 이미 얻어놓으셨네? 그러면은 자, 두 개 더 뽑으면은 태바를 저격합니다. 좋아요. 주인 두 개가 이미 있으세요. 자, 그러면은 어디 보자. 근데 선물함이 232칸이야? 선물함이 도대체 뭘로 이제 구성이 돼 있길래 이런 거죠? 뭐, 고규 15지게 맞네? 어이구야, 뭐야. 뭐야, 이거.
아이고.
자, 패키지부터 좀 사야 되겠죠? 골드가 딸딸딸딸 딸리네요.
랩대님 카일라 얼마나 레벨업 하셨나요?
카일라 지금 한 12레벨인가? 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뭐야, 패키지 구매하셨구나? 이미 했어. 근데 무과금 유저분들이 가끔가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야, 이 자식 스케줄 맡긴데 정리도 안 하고 아주 짜증난다, 이렇게 보는 분들도 계실 텐데, 무과금 유저분들은 원래 이렇게 좀 쌓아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벤트를 참여할 때 다이아를 덜 쓰고 성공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 절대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 다만 좀 진행할 때 요만큼 불편한 건 사실이고요. 근데 뭐 하면 되지. 어차피 만약에 유튜브 각이면은 편집의 힘으로 다 요런 장면들을 다 잘라가지고 아주 깔끔한 영상 저기 올리면 되니까 뭐. 랩대님 저 모마 접었다가 랩대님 방송 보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근데 개파를 하고 접어서 후회가 되네요. 저런 분들 많아요. 제가 유튜브에 3일 전에 이틀 전에 올린 그 셀프 개파 영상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거, 그거 올렸더니 본인 계정 개파해서 저한테 또 제보해주신 분이 두 분이 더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 하나를 올릴 때 굉장히 좀 신중해야겠다. 왜냐면 전염이 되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너도 나도 개파를 해가지고 보내주더라. 두 명이 더 추가로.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일단 되팔기를 좀 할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바로 이제 행복 가겠습니다. 샤라라라라라 랩대님 개파하고 죄책감에 잠 못 잔 적 있나요? 랩자님이 제발 코 좀 그만 골래요. 너무 잘 잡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한테 강조하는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들 개파한다고 저 죄책감 1도 없어. 후! 왜 그러냐면은 반대로 이분이 계정 대박이 났을 때, 아유 주인님 제가 금손이라서 뽑았잖아요. 별풍선 쏘세요. 팬가입하세요. 저는 절대 이런 말을 단 한 번이라도 한 적이 없습니다. 왜냐? 그냥 그분 운이 좋았던 거니까. 내가 금손이 아니라 그분의 운이 좋았던 거니까. 반대로 내가 개파시킨 계정도 내 탓이 아니야. 그냥 그 사람 운이 안 좋은 거야. 저는 요런 마인드예요. 자, 갑시다! 패밀리 인원이 31명이라고요? 무슨 말이죠? 응? 뭔 소리야? 응? 뭐냐? 이건 뭔 경우냐? 진짜 31명이네? 응? 이럴 수도 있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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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30명이 최대 인원인데 모마는 뭐지? 희한하네. 랩대님 요즘 슈성기도 안 쓰는 추세인가요? 그러니까 이 베라를 안 만나면 사실 슈성기는 아직도 좋습니다. 근데 베라를 만나면은 슈성기가 없는 셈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방을 만날 때 리그를 할 때 베라를 만날지 안 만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안 쓰게 되는 거죠. 베라를 만날 가능성이 높으니. 무슨 말인지 되시죠? 상대방이 베라가 아니라는 확신이 있으면 슈성기 그냥 써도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잘 안 쓰고 베라 견제용인 정불추나 차건 많이들 요즘은 들고 오시더라고요. 자, 일단은 선물함 이렇게 해서 좀 비워놨고 계속 갑니다. 샤라라라라라 띠리링! 30% 팝업 쓸만하냐고요? 안 써봐서 모르겠네요. 그렇지! 2400개 쓰고 별 하나 선택 나옵니다. 좋아요! 자, 이러면 이제 하나만 더 먹으면 성공입니다. 하나. 10,000개로 실패할 리가 없겠는데요? 무조건 일단 성공이라고 봐야 되겠는데 좋습니다. 계속 갑니다. 샤라라라라라 떼레레 B4A1. 랩대님, 모마 운영진들은 항상 왜 밸런스 파괴 캐릭을 출시할까요? 맨날 패턴이 그래요. 사기캐 출시해서 현질 유도. 어머? 엄청 사기캐네? 이건 꼭 뽑아야 돼? 현질 유도. 그렇게 해서 그 캐릭이 뿌려져서 밸런스상에 좀 문제가 생긴다. 바로 그 캐릭을 견제하는 보조업이나 행템 출시. 그럼 이제 그 캐릭이 약해지고 또 그 캐릭보다 더 강한 신캐 출시. 또 현질 유도. 또 이제 밸런스 문제 생기면은 그 캐릭을 견제하는 보조 옵션 출시. 이 맨날 반복이에요. 한두 번이 아닙니다, 진짜. 자라라라라라 떼레레.
샤라라라라라 빼라라. 스케줄 신청 오늘은 끝났고요. 내일 신청해 주세요. 오! 야, 마일리지에서! 마일리지에서! 사레 첼로! 저희님 축하드립니다! 야, 별 2개 먹는데 3700개밖에 안 썼어. 나이스! 야, 잠깐만, 마일리지에서 나올 확률 몇 프로냐? 0.52. 오이가 없네. 와, 이렇게 낮은 확률이 당첨이 됐단 말이야? 가마 삽인다. 네? 아, 일단 주인님 축하드립니다.
대박 축하! 뿌잉 뿌잉.
좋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바로 태바 저격 갑시다. 자, 4개 받을게요. 잠깐만, 저기 곡 선물함에 밀리큐브 없지? 다행이네, 없으셔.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은 9,000개면은 하나 더 노려도 이제로 이 확률이라면은 진짜로 하나 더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욕심은 안 부리겠습니다. 욕심은 안 부리고요. 일단 여기서 킵해드릴게요. 따스 따스. 왜냐면은 또 여기서 운 좋다고 또 까불락거리다가 또 안 될 수가 있어. 그죠? 맞아요. 일단은 또 박수 칠 때 떠난다, 요런 말도 있듯이 우선 킵하고 뭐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다음 이벤트 또 준비하셔야죠. 무과금 유저니까 또 미래를 생각합시다. 오케이. 자, 16, 15, 14, 13. 오케이. 따스 따스 해봐 저격 성공. 좋아. 보조분 9대기 됐어요. 자, 인기 15종 바로 까볼게요. 딩건장, 탱트램, 곡트램, 빨딱, 곡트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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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기서 왜 나와? 이게 여기서 왜 나와? 서래 첼로! 이야, 챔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최강 8종에서 나왔죠? 와, 0.63% 확률, 가장 낮은 확률. 야, 와, 야, 주인님 축하드립니다. 씹어줬다, 진짜로. 야, 와, 챔곰 레전드죠. 어우, 좋다. 자, 최강 8종 바로 또 까볼게요. 순초? 순초 나올 확률은 몇 프로야? 아, 순초는 되게 높네. 32%네. 자, 그러면 이제 선물함에 있는 세로 보상 뽑기권 오픈해볼게요. 야, 이번 이벤트 해자냐? 진짜로. 한 명이 대박나고 나머지들이 다 망한다면 그냥 그 사람의 운이 좋은 건데, 하는 족족 대박이 나면은, 모든 스케줄 신청자들 대박이 난다면 그 이벤트는 좀 믿고 참여해도 된다는 이벤트라고 볼 수도 있고요. 헬멧 탱템 4종 뽑기권, 태바가 1%, 드바가 2%, 파바가 12%, 불바가 85%. 이거는 기대할 필요가 없겠네요.
아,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건설행템 4종은 뭐야? 로건 1%, 천건 2%. 야, 이거는 로건 말고는 의미 없다. 아, 트레. 함정 4종은 뭐야? 독드론 1%, 차건 2%. 뭐야? 차건이 더 좋은데? 왜 2%지? 요즘은 독드론보단 차건이 더 요즘 메타에선 훨씬 더 유리한데, 일단 독드론 좀 더 낮게 측정이 됐네요. 아, 뿌리는 불증. 자, 마지막 파산행템 4종은 용가북 1%, 홈초 2%. 용가북 홈초 둘 다 좋지. 자, 갑시다. 아, 각사검 됐어요. 자, 이제 그럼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다이아 3700개 쓰고 얻은 겁니다. 챔곰과 태바. 이야, 진짜 오졌는데. 일단 챔곰에다가는 누진세 40 넣겠습니다. 일단은 주인님 누진세가 아직 영배치 3개 있으시니까 하나 넣어도 돼요. 예, 와, 챔곰의 누진세 아주 씹어지죠? 좋아, 일단 요렇게 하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9000 다이아 킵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넘어갈게요.